청암교회 성도 여러분, 양옆으로 서로 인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네, 이번에 앞 뒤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마지막 장에서 바울이 로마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정 후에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에 붙잡혀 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벨릭스 총독 아그립바와 버니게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과 복음 전도의 성실성을 변론하고 로마 황제 가이사에게 상소하여 로마로 압송되게 됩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멜리데 섬에서 역경을 이겨내고 로마에 도착한 바울은 로마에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강하게 저항하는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이방인들에게도 예수님의 구원을 전하게 됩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이 년 동안 자기가 세를 내고 있는 집에서 머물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칩니다. 바울은 로마에서 복음의 확고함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칩니다. 바울의 복음 전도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신앙에 굉장히 도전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설교 말씀은 복음 전도와 관련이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질문이 생기실 겁니다. 설교 제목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인데요. 이 숫자가, 이 숫자가 무슨 의미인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성경에서 칠은 완전수인데 어떤 완전한 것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아이들 동요 중에 숫자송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일 초라도 안 보이면 이렇게 초조한데 삼 초는 어떻게 기다려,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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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네. <laughs> 그리고 사부터 십까지도 있는데요. 이거는 좀 집에 가서 찾아보시면 아, 이런 노래가 있구나 라는 거를 아실 겁니다. 부끄럽네요. <laughs> 네. 그래서 여기서 이 노래 일부터 십은요, 이제 일이라는 각행에서 각행을 풀어 쓴 겁니다. 그래서 그런데 오늘 설교 일에서 칠까지 각 숫자는요, 이 각행을 풀어 쓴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무엇일까요? 바로 음절을 뜻합니다. 일은 일 음절, 이는 이 음절, 삼은 삼 음절입니다. 그러면 일부터 칠까지 음절을 한번 맞추면서 설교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음절은 일입니다. 한번 피피티를 띄워주실래요? 네, 일은 무엇일까요?
일은 죄입니다. 네, 죄는 태생적으로 인간이란 모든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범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는 아담과 하와의 선악과 사건으로부터 비롯되었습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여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죄란 헬라어로 하마르티아를 의미합니다. 하마르티아가 무엇이냐면 화살을 쏘았을 때 그 화살이 과녁에서 비껴 나간 것이 하마르티아입니다. 즉 진리와 중심이 되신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껴 나가는 것이 하마르티아이며 죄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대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 죄인으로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습니다. 죄인된 자들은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서 헤어나올 수가 없습니다. 죄는 하나님을 적대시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저항하며 내 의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죄로 인해 모든 사람은 죽게 됩니다. 생물학적 기능이 정지되는 육적 죽음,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는 영적 죽음, 지옥에 던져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는 영원적 죽음이 있습니다. 우리는 죄의 문제를 두고 심각하게 고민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 음절입니다. 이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회개입니다. 회개란 히브리어로 슈브를 뜻합니다. 슈브라는 것은 돌아오다는 의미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선지자들은 끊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개의 운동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상반절 말씀과 호세아 십사 장 일 절 말씀을 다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악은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 돌아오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졌느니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여호와께 돌아오라. 선지자들은 죄로 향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방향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끊임없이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돌아오기를 바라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보다 중요시 여기는 거, 하나님 말씀보다 더 높이 가치를 두는 거, 그 우상을 버리고 돌아오라고 하십니다. 회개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를 자복하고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야 합니다. 세 번째 음절, 삼은 무엇일까요?
네, 답이 나오셨네요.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신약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가 회개하여 돌아갈 곳은 예수님 앞입니다. 예수님 우리의 구원의 주체가 되어주시고요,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다 같이 마태복음 사 장 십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세례 요한이 먼저 일으켰던 회개운동, 예수님께서 바톤을 받으셔서 천국이 되어주시고요, 무리들에게 회개운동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회개를 촉구하시며 우리의 죄를 돌이키도록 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중심은 예수님이십니다. 또한 삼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상징하는 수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경륜적이고 구속적인 사역이 우리의 죄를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합니다. 회개는 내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회개하고 싶어서 여호와께 돌아갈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 택함을 받고 긍휼함을 받고 그런 은혜를 입은 자만이 진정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음절 사는 무엇일까요? 사는 기쁜 소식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어 주십니다. 이것을 두 글자로 복음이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 되어 주실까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다 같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서 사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맡은 아멘. 바울은 복음의 정수를 고린도 교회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을 이루신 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일 절 말씀에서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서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던 자를 살리신 것이 아닙니다. 죄로 인해 죽었던 자들입니다. 우리가 숨이 겨우 붙어서 물에 빠져 허우적거리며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외치자 예수님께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소리를 지르자 구원을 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물에 빠져 숨통이 완전히 멈추고 더 이상 생물학적 기능이 할 수 없고 완전히 죽어있는 그 상황에 처해 있는 우리, 그것이 죄로 인해 죽어있는 우리, 그런 분을 살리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죄의 가능성이 아닌 죄로 인해 완전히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신 분이 예수님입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세요, 살려주세요 외쳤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택하사 완전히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다시 살리신 겁니다. 이것이 복음의 중요한 진리의 말씀입니다. 그 복음이 우리에게 전해져 우리가 다시 살아난 것이 기쁜 소식입니다. 다섯 번째 음절 오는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다 같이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예수 그리스도는 고난과 죽음, 부활의 복음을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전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통치하시고 다스리신 곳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곳이 천국이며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언어로 완전하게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비유로서 우리가 듣는 귀가 있는 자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나라는 택함받고 성령께서 말씀하신 바를 깨닫는 듣는 귀가 있는 자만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을 귀 있는 자만 깨달을 수 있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진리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구약 시대부터 지금까지, 아니 앞으로 계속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밝히시고 세워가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미 도래했지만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곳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완성은 이 복음이 이 세상 끝까지 전해지고 예수께서 다시 이 땅에 도래하셨을 때 그 종말의 때에 완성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섯 번째 음절 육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자들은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분의 나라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는 그 나라의 백성입니다. 다 같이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과요 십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그분의 나라에 속한 자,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아무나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족속이며 하나님과 교제하는 왕 같은 제사장들이며 거룩한 나라의 소유가 된 백성이며 하나님께 긍휼을 얻은 자입니다. 이 많은 복을 받은 자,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된 자가 받은 특권, 이 세상 어떠한 것도 비교할 수 없는 궁극적이고 완전한 축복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는 자는 이미 하늘나라의 시민권을 소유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칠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일곱 번째 칠은 정답은 남은 자와 사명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땅의 남은 자입니다. 남은 자 사상은 구약과 신약의 중요한 신학적 주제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이사야서 이십팔 장 오 절 말씀과요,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날에 만군의 여호와께서 그런즉 아멘. 하나님은 이스라엘과 유다 땅이 멸망하자 그 바벨론 포로 시기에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 남은 자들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약 시절 바울은 로마서에서 구약 시대를 해석하고 있는데 어떻게 해석하고 있냐면 엘리야, 그 십일 장 내용이 엘리야 시대 때 바알과 아세라에게 무릎 꿇지 않는 칠천 명의 남은 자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런 것처럼 바울이 살아가는 지금도 은혜로 택하심을 따라 남은 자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에서 구약 시대에도 남은 자가 있었던 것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은혜로 택하심을 받은 자, 남은 자가 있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바울의 말은 지금 로마서에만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남은 자가 있습니다. 우리는 복음을 먼저 들은 자로서 하나님 나라에 속한 백성으로서 이 땅에 남은 자입니다. 이 땅에 코로나가 가득 찼습니다. 우상과 가난이 지배했던 엘리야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교하여 바알과 아세라 앞에 꼬꾸라져 타락하였습니다.
그러나 그에 타협하지 않는 남은 자 칠천 명이 있었습니다. 그런 것처럼 코로나와 전염병으로 시대와 사회에 타협을 요구한 이 시대에, 억압하고 또 이 시대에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 남은 자들이 이 예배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 모이는 우리 청암교회 성도님들이십니다. 그리고 우리는 남은 자일 뿐만 아니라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남은 자는 자신의 목숨만을 부지한 것이 아니라 사명자의 역할을 감당합니다. 바울은 그 시대에 남은 자였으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였습니다. 우리 청암교회 성도님들, 이 시대의 남은 자이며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입니다. 오늘부터 영유치부, 유년부, 초등부 아이들이 한 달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훈련을 받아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간 것처럼 코로나라는 광야에서 하나님께 훈련을 받아 믿음을 세워가는 가정 교회 성경학교를 진행합니다. 또한 다음 달에는 청소년부와 청년부가 수련회를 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 자녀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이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복음 전파자로서 사명자입니다. 우리가 우리 자녀들의 신앙의 계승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며 전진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시대에 남은 칠천 명이고요. 우리가 이 시대의 남은 자이면서 사명자입니다. 우리의 사명은 우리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이 다음 세대에 전해줄 수 있도록 끊임없이 기도로 후원해주고 아이들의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또 그 아이들이 이 시대의 남은 자로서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지 않도록 바르게 지도해 주는 것이 우리 부모님의 역할이며 우리 교회의 역할입니다. 지금부터 일부터 이제 지금까지 일부터 칠까지의 설교 내용을 이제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번 화면을 띄워주시겠네요. 네. 네, 마지막 장 화면. 너무 은혜를 많이 받으셨나 봐요. <laughs> 네. 그러면 어, 첫 번째 일이라는 단어 기억나신가요? 네, 첫 번째 무엇이면 죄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네, 회개였습니다. 세 번째는 무엇일까요? 예수님이었습니다. 네 번째는 무엇이었을까요? 기쁜 소식이면 다섯 번째는 하나님 나라입니다. 여섯 번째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일곱 번째는 남은 자와 사명자입니다. 아, 우리 청암교회 성도님들 굉장히 똑똑하십니다. 이거를 한 번 듣고 다 외우시네요. 네, 바울은 자신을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던 죄인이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위인이라 생각했던 그 바울이 자신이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러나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 회개하고 회심하여 예수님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 나라의 말씀을 전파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 시대의 남은 자와 사명자로서 살았습니다. 우리도 바울과 같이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입니다. 이 사도행전 이십팔 장 말씀 본문을 선정하고 묵상하던 중에 제가 놀라운 사실을 하나 발견하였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일부터 칠까지 다 숫자를 더하면 숫자가 몇일까요? 이십팔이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말씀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사도행전 이십팔 장에서 일부터 칠까지의 은혜, 회개한 자로서의 은혜, 복음을 영접하는 자로서의 은혜, 하나님 나라를 전하는 자로서의 은혜, 남은 자로서의 은혜, 사명자로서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청암교회 성도님들, 우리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의 신앙을 묵상하며 우리의 복음 전도의 신앙을 지켜야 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과 억압을 받는 이 시기일수록 복음으로 되돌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그 복음을 다시 전해야 합니다. 복음은 부메랑과도 같습니다. 복음이 나로부터 시작해서 지구 한 바퀴를 돌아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는 그 복음의 열정을 더해야 합니다. 바울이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고 거침없이 가르친 것처럼 복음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 청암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